일부터 팔까지 자연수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이야. 그치? 자, 여기에서, 여기에서 첫 번째 일과 삼을 포함하는 부분집합 개수 몇 개 나올 것 같아?
육십삼.
응, 왜 육십사?
여기서 했을 때 그 나머지 제외하고 다 이 곱하기 이 하면 사 나오고 아까 일과 이 했을 때 팔 나오고.
음. 음. 그렇지. 자, 여기서 보면 아까 일을 포함하는 부분집합 개수가 그랬지, 그치? 그러니까 일은 반드시 뭐가 되는 거야? 가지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일을 딱 빼놓고 만들 수 있는 부분집합을 보니까 이 두 가지, 삼도 두 가지, 사도 두 가지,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이게 세제곱이었어, 그치? 그 다음 또 여기서는 일과 이를 반드시 포함하는 거야. 그러니까 일과 이를 딱 제외시켜놓고 삼, 사로만 부분집합 만들면 되는 거지? 두 가지, 두 가지, 이 제곱. 그치? 그럼 사, 사, 삼 생각해봐. 한 번 더 가자. 그러면 일, 삼을 반드시 포함하는 부분집합 개수지. 그치? 그럼 일과 삼을 어떻게 해? 일단 빼놓고 나면 나머지 원소가 몇 개?
여섯 개.
그렇지. 그 여섯 개로 부분집합 만들면 된다는 거야. 그렇지? 그럼 이의 몇 제곱?
육.
그렇지. 그럼 이번에는 두 번째, 이 번. 일, 이는 포함이야. 그런데 사는 포함하지 않아. 그럼 부분집합 개수야.
서른두.
응?
서른, 서른두.
이렇게? 그렇지. 방금이랑 똑같아, 그렇지? 포함하는 것만큼 빼놓고, 응, 포함하지 않는 것만큼 빼놔. 그럼 남는 게 몇 개나?
다섯 개.
그렇지. 그 다섯 개로 부분집합 만들면 되는 거야. 그래서 이의 오제곱. 됐어? 응. 그러니까 지금 쭉 보면 이런 것들을 이제 이해를 하면서 쭉 가면은 막 파파파팍 나가는 것들이야. 그렇지? 응. 자, 그러면 오, 이제 그러면 십칠 페이지를 보면 우리 부분집합 개수 구하는 공식들, 또 부분집합 개수 만드는 방법들 쭉 설명되어 있지, 그치? 음. 자, 그러면 어이구, 그 다음 페이지 뭐 십팔 페이지도 십팔 페이지도 너희들이 공식들을 다 이동해놨어. 그러니까 일단 가장 기본적인 것만 머릿속에 집어넣어주고 그 나머지들은 살 붙여가면서 접근해야 돼. 그렇지? 한 번 더 정리하자. 자, 뭐가 있냐면 원소와 집합의 포함관계야.
자, 원소와 집합의 포함관계는 어떤 경우였었지? 삼지창, 세 개짜리. 이렇게, 그치? 그 다음 집합과 집합의 포함관계는
두 개.
음, 두 개짜리야, 그치? 이렇게 두 개짜리지, 그치? 그래서 이쪽은 뭐가 와? 작은 것이 오고, 그치? 근데 여기에는 어떤 게?
큰 거.
그렇지. 큰 것이 오는 거야. 그지? 이거만 기억하고 있으면 돼. 그럼 오늘 지금 여기까지 내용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라 그랬지?
조건.
조건식. 그게 엄청나게 중요한 거야. 그렇지? 그거 이외에는 나머지는 머릿속에 생각하면서 이해하면서 쭉 넘어가도 상관은 없어. 그렇지? 좋아. 자, 그러면 우리 문제로 갑시다. 자, 이십 페이지. 이십 페이지. 이제 일 번. 자, 집합 A가 어떻게 나와 있냐면 일, 이 이렇게 돼 있어. 자, 이 집합 A의 원소가 몇 개?
세 개.
음, 세 개야, 세 개, 그렇지? 집합 A의 원소가 세 개야. 뭐가 있냐면 일, 이, 얘를 뭐라고 읽어야 돼? 삼 아니야. 삼 아니야. 그렇지? 그냥 뭐 기호가 없으면 삼이라고 했는데 얘는 삼이라고 읽으면 안 된다. 음, 그냥 중괄호 삼 이렇게. 그리고 제일 끝에 있는 것만 집합 기호라고 그랬지? 그렇지? 자, 그러면 부분 집합 개수. 부분, 부분 집합 개수 몇 개?
세 개. 여덟, 여덟.
아, 여덟 개. 이의 세제곱, 그치? 여덟 개. 됐어? 음. 자, 그러면 보자. 어, 기역. 기역은 참이야, 거짓이야?
거짓.
음, 왜? 삼이라는 놈이 없어, 그치? 문 삼에다가 옷을 입혔단 말이야, 그치? 그러니까 삼, 그 숫자만은 원소가 안 돼. 그 다음 니은은?
맞아요.
음, 맞지, 그치? 삼에다 옷 입힌 놈이 있지? 니은 맞고. 그 다음 디귿은?
맞아요.
그게 틀린 거야. 그 기호를 봐야 돼. 얘는 뭐라고? 삼지창은 원소와 집합의 포함관계고, 이지창은 집합과 집합의 포함관계거든? 근데 디귿, 디귿에서 얘는, 아이고, 얘는 원소야, 집합이야?
원수.
어, 원소야, 원소.
원소이기 때문에, 원소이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을 해줘야 돼. 그렇지? 근데 만약에 이지참, 이지참이라고 하는 것은 뭐지?
음.
음, 집합과 집합의 포함관계지, 그렇지? 그러니까 얘를 가지고 부분 집합을 만들려면 밖에다가 이렇게 중괄호 기호를 해주면 참이 되는 거야. 됐어? 음, 그 다음 리을은 리을은 그 공집합 기호지? 그치? 공집합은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 음, 그래서 어 근데 리을은 틀렸다, 그치? 아니라고 했으니까. 그 다음 미음은
잘,
음 그렇지. 자기 자신은 자기 자신의 부분집합. 됐어? 음, 그 다음 어 이십일 페이지 보자. 이십일 페이지. 이십일 페이지 일 다시 삼 번을 보면, 자, 집합 A에 대하여, 대하여 이의 A제곱은 X가 X는 A의 부분집합으로 정의할 때, 오, 그게 뭐야? 집합의 이름이 이의 A승이야. 근데 X바 X는 이렇게 나와 있네? 이게 뭔 뜻일까? 선아, 이게 무슨 뜻일까? 서영아, 무슨 뜻일까? 이게 원소열법이야, 조건제시법이야?
조건,
어, 조건제시법이 힘들어. 해석을 해야 돼, 해석. 자, 앞에 있는 건 뭐라고 했지?
원서,
원소의 모양이야, 그치? 뒤에 있는 거는
원서 조건,
원소의 조건이야, 그치? 그런데 원소의 조건을 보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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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음,
음, 부분집합이야, 그치? 그러면 X라고 하는 것은 A의 부분집합이지, 그치? 그럼 이 X라고 하는 것은 원소를 갖고 있는 거지, 그치?
음,
그러니까 집합 A의 부분집합들을 모두 원소로 갖는 거야. 그러한 집합을 이의 A승이라고 표현하는 거야. 이해돼? 됐어? 됐어?
음,
응. 자, 그러면 <coughs> 자, 기역. 기역은 참이야, 거짓이야?
참,
음, 공집합은 모든 집합이 부분집합이야, 그치?
음,
그 기역 참이야. 니은은?
참.
음, 왜?
A가 그 이 A 중에 원소.
그렇지. 자기 자신은 자기 자신의 부분집합이야, 그렇지? 그러니까 집합, 요 이의 A승 집합에도 A라는 놈이 들어갈 수가 있지, 원소, 그렇지? 됐어? 응. 그 다음 디귿은? 디귿은?
맞아요. 참.
음, 참이야, 그렇지? 어, 이의 A승 집합에 공집합이라는 원소가 있어, 그렇지? 음, 그래가지고 집합을 만들어주니까 부분집합 되겠지? 그 다음 리을은?
맞아요.
음, 그러니까 조건제시법 상당히 중요하고 어려워, 이거. 해석만 잘하면 되는 거야, 그렇지? 음. 자, 다음 이십이 페이지. 자, 예제 이 번. 두 집합 A는 A의 원소는 이하고 A제곱 플러스 A야. 자, 집합 B의 원소는 이하고 A 플러스 이하고 이에이 마이너스 일이야. 자, 이거에 대하여 A가 뭐야? B의 부분집합이야, 그렇지? A가 B의 부분집합이야. 맞지? 근데 어, 부분집합이 성립할 때 상수 A 값을 구하래. 부분집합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부분집합이라고 했지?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려주면 집합 A가 집합 B에 쏙 들어가는 거야, 그렇지? 맞지?
네.
음. 그런데 봐. 어, 그 말은, 그 말은, 그 말은 B라고 하는 집합은 집합 A의 원소를 모두 가지고 있어야지. 그치?
네.
어, 그럼 A 값 어떻게 구할까? A 값 어떻게 구해줄까? 한 번 더. 집합 A의 모든 원소는 집합 B에 쏙 들어가 있어야지. 그치? 자, 집합 A의 원소가 뭐지?
일하고 A 제곱 플러스 A.
일하고 A제곱 플러스 A.
음. 근데 A제곱 플러스 A는 뭔지 알아, 몰라?
몰라요.
몰라. 그치? 하지만 확실히 알 수 있는 거는 일이지, 일.
일.
그럼 그 일이 집합 B의 원소가 되어야 된다.
아,
되어야 되지, 그치? 그러니까 거기 나와 있는 A 플러스 이하고 이에이 마이너스 일이 일이 될 수가 있는 거야.
네.
그래서 첫 번째, A 플러스 이가 일인 경우 한번 생각을 하고, 그 다음 이 에이 마이너스 일이 일인 경우 생각하자고. 자, 이렇게 되면 A가 얼마야?
마이너스
음, 그 다음 두 번째 이 에이 마이너스 일이 일인 경우가 있겠지. 그치? 따라서 A가 얼마야?
일이
음, 아, 그럼 A는 플러스 일인 경우, 경우하고 마이너스 일인 경우 두 가지가 있겠지. 그치? 따라서 그건 A 값은 이하고 마이너스 일. 그치?
네.
맞아? 진짜? 믿어도 돼? 아니, 진짜 틀린 것 같은데? 맞나? 답을 볼까? 어? 답은 하나밖에 없는데? 오! 창피해. 나 틀렸는데? 왜 틀렸을까? 왜 틀렸지? 아, 이게 큰일 났네. 자, 고등학교 수학하고 중학교 수학의 차이점이야. 중학교 수학은 거의 웬만하면 이렇게 구하면 얘들이 전부 다 답이 돼. 근데 고등학교 수학은 나왔다고 해서 무조건 다 답이 되는 게 아니야. 확인 작업을 해도 돼. 확인 작업. 자, A가 마이너스 일이면 집합 A의 원소는 뭐가 돼?
일이랑 영이랑
음, 일이랑 영이야. 그치? 그럼 집합 B의 원소는?
이 일이랑
영,
이, 일, 이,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그치?
네.
어, 그럼 A가 마이너스 일이면 집합 A가 집합 B의 부분 집합이 되는데. 어, 안 돼. 확인까지 들어가야 돼. 그 다음 A가 일이면 집합 A의 원소는 일하고 이가 되지, 그치? 그 다음 집합 B의 원소는
이랑 삼이랑
음, 이, 삼, 일, 오.
일
일, 이가 쏙 들어가 버린다, 그치? 그래서 구하는 이 값은 일. 됐어? 자, 그래서 고등학교 수학은 구한 게 무조건 다 답이 되는 게 아니야. 다 답이 될 수도 있지만 지금 한 것처럼 한 개만 답이 될 수도 있어. 아니면 아예 싹 다 안 될 수도 있어. 알았지? 음, 됐어? 자, 다음 이십사 페이지. 자, 이제 삼 번. 자, 두 집합 A의 원소는 일, 삼, A제곱 플러스 일. 집합 B의 원소는 이, A, B 마이너스 일. 자, 요거에 대하여 어, A가 B랑 같다 그랬지. 자, 두 집합 A하고 B가 같아? 그럼 뭐가, 뭐, 무엇이 같아야 돼?
원
그렇지. 원소가 같으면 돼. 그러면 집합 A에는 정확히 할 수 있는 게 일, 삼이 있네. 그치? 집합 B에는?
이요.
음, 그러면 집합 A에도 무엇이 있어야 돼? 이가 있어야지. 그치? 그러면 A제곱 플러스 일이 어, 이거 나오면 되겠다.
이.
자, 그럼 A제곱은 일이니까 자, 따라서 A는
플러스
음, 플러스 이가 있지. 아, 또 두 개 나왔네. 그럼 뭐 해줘야 돼?
구해봐요.
어, 확인 작업 들어가야 돼. 자, 첫 번째 A가 일이야. 다음 집합 A의 원소는 뭐니?
일, 삼,
어, 일, 삼, 이 이렇게 돼, 그치? 그럼 집합 B의 원소
이, 일, 사,
음, 이, 일, 음, B 마이너스 일.
이 마이너스 아, 비
어, 맞지, 그치? 음, 자, 어, 두, 두 집합이 같으려면 일, 일, 이, 이가 있으니까 B 마이너스 일이 뭐가 돼야 돼?
사,
삼 돼야 돼. 따라서 B는 그렇지.
사요.
사. 두 번째, A가 마이너스 일인 경우야. 그럼 집합 A의 원소는 일, 삼, 이 이렇게 되지. 음, 집합 B의 원소는
이, 마이너스 일, 비 마이너스
어, 얘 될까 안 될까?
안,
어, 안 돼, 그치? 그래서 A가 일, B는 사. 됐어? 음. 자, 그 다음에 그 이십오 페이지 삼 다시 삼 번을 보면 이십오 페이지 삼 다시 삼 번을 보면 첫 번째 줄 끝부분에 A가 B의 부분 집합이고 B가 A의 부분 집합이다 라고 나와 있지. 그 말뜻이 뭐라고 그랬지?
A랑 B는 같다.
그렇지. 집합 A랑 집합 B랑 서로 같다. 됐어? 그 다음 자, 이십육 페이지. 아, 이거 쉬운 거네. 이십육 페이지 예제 사 번. 자, 집합 A는 원소가 몇 개?
네 개,
음, 그거에 대하여 집합 A의 진부분 집합 개수를 구하래. 자, 일 번 진부분 집합 개수 몇 개?
열다섯,
이 번 집합 A의 부분 집합 중 원소 일을 포함하지 않는 진부분 집합 개수.
여덟, 여덟,
그렇지. 삼 번 집합 A의 부분 집합 중 두 원소 이, 삼을 반드시 포함해.
네 개, 네 개,
그렇지. 간단하지, 이거? 되게 쉬워. 그 다음 자, 이십칠 페이지 보자. 이십칠 페이지 사 다시 삼 번을 보면 집합 A의 원소가 일, 이, 삼, 사, 오, 육이고 이거의 부분집합 X에 대하여 일, 이는 X의 부분집합이지? 그치?
네,
삼, 사는 X의 부, 부분집합이 되는데
안 돼요.
그 말뜻은 일, 집합 X는 일, 이는 반드시 포함하는 거지. 그 옆에 뜻은
삼, 팔은 반드시 포함.
다시 뭐라고? 다시 뭐라고? 한 번 더.
삼,
어, 삼과 사를 모두 포함하지 않는 거지, 그치?
네.
진짜. 그런 단계인 거야. 예를 들면 집합 X의 원소가 반드시 포함되는 게 뭐야?
일, 이.
음, 일, 이야. 이렇게 되면 삼, 사는 이거의 부분집합이 되는 거야. 부분집합이 될까 안 될까?
음,
그치?
네.
그러니까 그 사 다시 삼 번은 다 끼는 거야, 다 껴. 그러니까 그 문제는 삼과 사를 몽땅 포함하면 안 되지만은 둘 중에 하나, 삼을 포함해도 상관은 없고 사만 포함해도 상관이 없는 거야, 그치? 그래서 그 문제를 풀 때는 일, 이를 포함하고 삼, 사 몽땅 포함하지 않는 거까지 쓸 수가 있겠지? 또 일, 이, 삼은 포함하고 사는 포함하지 않는 거. 또 일, 이, 사는 포함하고 삼은 포함하지 않는 거. 어, 그렇게 보죠. 됐어? 그러니까 집합에서 조금씩 조금씩 생각을 하는 게 좀 복잡하고 좀 어려워질 수가 있어. 알았지? 음. 자, 그 다음 또 집합의 연산이네. 집합의 연산 쪽은 암기할 것도 많고 상당히 많거든? 알았지? 일단 좋아, 일단 여기까지.